아, 저희 택시에서 내려가지고 저 오동도에 왔는데요. 어, 일단 오동도 선착장을 찾아가야 됩니다. 근데 걸어가야 된다 그래가지고 선착장 그 매표소인가? 거기까지 아무튼 걸어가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걸어가고 있어요. 지도를 좀 봐야 되겠습니다. 좀 이따가 다시 켜겠습니다.
안녕. 아, 멀지 않고요.
나와가지고
바로 저기 앞에 보입니다.
저기 매표소이긴 한데
저 근처 한번 가볼게요.
여기 매표소에서 승선권을 받아가지고 또 다른 줄에 서가지고 근데 뭔지 모르겠습니다.
인적사항을 적어야 되는 것 같아요.
예, 인적사항을 적어야 하는 것 같네요.
저희는 인적사항 적었고 밑으로 살짝 내려와 봤는데요.
예,
저희 몇 분 있다가 요 유람선을 탈 것 같아요.
예, 멋있어요.
<laughs> 생각보다는 크네요. 작을 줄 알았는데.
난간 쪽에 있을 수 있으면 좋겠어요.
해가 이제 조금씩 지고 있는데요. 근데 해가 지는데 바다 위에 떠 있을 생각하니까 조금 무섭기는 해요.
됐.
제가 좀 물을 무서워하거든요.
근데 배 보고 나니까 그 괜찮을 것 같아요. 사람들이 한쪽에만 쏠려 있어도 막 넘어질 것 같지 않아.
네, 어, 생각보다 커가지고 좀 안심이 돼요.
음, 엄청나게 큰데요.
조금 더 가깝게 보여드릴게요. 생각보다 큽니다. 다행이에요. 바다 냄새가 납니다. 이따가 탑승하면 다시 뿅. 저희 신분증 확인하고 이제 천천히 내려가고 있는데요.
괜찮아요?
솔직히 조금 무서워요, 저는. <laughs> 지금 완호 씨가 저 등도 잡아주고 허리도 잡아주고 있거든요. <laughs> 무서워, 무서워.
아, 진짜 따찐이다.
호들갑 그만 떨게요.
예, 적당히 하세요.
들어갑니다.
Let's go. 아직 배가 출발하진 않았는데 저기 소노캄 건물이 막 이러면서 이제 멋있게 색깔이 변하고 있어요. 저희는 국동 유람선을 타고 여섯 시 반에 출발할 예정인데 지금 여섯 시 이십육 분입니다. 이제 시동 걸었습니다. 이런 소리 나요. 좀 있으면 출발하나 봅니다.
천둥 소리인 줄 알았어요.
도른다, 도른다. 다리가.
와, 저 멀리 다리 보이시나요? 초승달이 아주 얇게 예뻐요.
우리 아까 저 다리 건넌 거 아니에요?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와, 야경 예쁘다.
와, 케이블카 너무 예쁘다.
출발하니까 너무 재밌네요. 어, 케이블카가 보여요. 반짝반짝. 아, 너무 예쁘죠?
저 원래 케이블카들이 보여요.
잘 찍네, 남현이. 너무 잘 찍네. 이야, 멋지다.
점점 다리가 가까워집니다. 와, 이게 화면으로 보는 것보다 실제로 보는 게 더 멋있어요. 이게 화면에 안 담기네요.
야, 이건 돈 내고 탈만하다.
돈이 아, 아깝지 않습니다. 전혀.
근데 이게 정속 주행하니까 울렁거리는 게 없네.
그러게.
와, 너무너무 예쁘다.
야경이 너무 예뻐요.
아까 건넜던 다리인데 저거.
어, 너무 예뻐요.
시동 끄나 보다.
자리를 그래도 나쁘지 않은 곳에 잡은 것 같아요.
너무 예쁘다.
반짝반짝.
아, 근데 옷을 좀만 따뜻하게 입고 오면 좋았을 것 같아.
어, 너무 좋다.
낭만포차다. 저기 보여? 확대해볼래?
어디?
저기 내가 해줄게.
어. 어, 우리 이따 여기 가는 건가요?
안 보인다. 여기 근처.
그쵸? 저희 이따 여기서 술 한잔 할 거예요.
자, 이제 그만 찍고 저희 감상 좀 하겠습니다.
감상 타임. 네. 저 앞에 다른 배가 지나가요.
케이블카.
케이블카 밤에 타는 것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야경이. 어,
초점이 잘 안 맞네.
어, 노래 선곡이 아주 그냥 좋네요. 어, 예쁩니다.
이제 거의 끝난 것 같고요. 돌아가고 있는 길이거든요. 제가 이따 혼잡할 것 같아서 미리 내려왔는데 아까 폭죽 마지막에 살짝 눈물이 날 뻔했습니다.
어우, 저 눈물이 났었어요.
여수 정말 멋있어요. 낭만 도시가 맞는 것 같아요. 너무 낭만적이에요. 저 멀어도 다시 올 거예요.
예. 저랑 같이 오실 거죠?
네.
예.
정말 멋있었습니다. 여러분도 꼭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현장에 나와 있는 김한호 특파원입니다. 이제 유람선 마치고 낭만포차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삼십이 번 가고 있습니다. 예, 예쁘게 먹고 오겠습니다.
오늘 즐기러 갑니다.
지금까지 김한호 특파원이었습니다. 삼십이 번 낭만포차 왔습니다. 이것을 줬고요. 바로 먹으면 되고 이것이 있습니다. 바로 나와버렸습니다. 돌문어 삼합. 버섯이랑 문어를 자르고 나머지는 그냥 볶아서 먹으면 된다고 합니다. 네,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치즈도 있어요. 치즈. 나중에 뿌려 먹는 건지 싶습니다.
호씨가 해물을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또 여수에 온 만큼 삼합을 시켰어요. 전복이 익으면서 꿈틀꿈틀 됩니다. 으, 미안해. 우리가 먹을게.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셨습니다. 맥주 한 잔도 같이 해줄 예정입니다. 밤바다 바라보면서 여수의 낭만 있는 밤을 위하여 삼겹살과 문어와 콩나물 삼합. 딱 완벽한 술안주예요.
다 먹었습니다. 저는 사실 이거 먹으면서도 계속 치킨이 먹고 싶어가지고 돌아가면 치킨을 먹을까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술 취한 김한호 특파원입니다. 이제 저희는 치킨을 시켰고 저희 이마트 이십사에서 컵라면이랑 맥주 사가지고 같이 또 먹을 거기 때문에 저희 들어가가지고 맥주랑 컵라면 네, 사도록 하겠습니다. 맥주 네 캔에 구천 원. 맛있겠다. 냠냠.
몇 캔 사실 거예요?
어, 그것도 고민이 되네요. 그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너무 많이 먹게 될 것 같은데 저희가 술을 잘 못 마셔서 일단 가서 보시죠.
네.
네.
여수. 안녕하십니까. 김한호 특파원입니다. 저희는 치킨 받으러 지금 로비에 나와 있습니다. 로비가 멋있습니다.
나모씨입니다. 비에이치씨 뿌링클 순살 Let's go! 자, 뿌링클이랑 육개장 두 개랑 이거 소떡소떡이 왔는데요. 자, 맥주를 깜빡했네요. 맥주는 여기 이제 제가 일단 이거 얼음도 제가 엄청 많이 준비해놨고, 여기 보면은 어, 냉장고 덜 닫혔었네? 이런. 아무튼 맥주 이렇게 네 캔에다가 요거 이게 여수 어, 초점아 여수 밤 맥주입니다. 삼백삼십 밀리리터인데 사천오백 원짜리예요. 좀 비싸긴 한데 우선은 요거 캔 두 개, 아, 캔 하나랑 요거 하나를 요거 일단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가져가 보겠습니다. 맛도 알려드릴게요, 좀 이따가. 자, 이제 세팅이 완료됐고, 네, 일단 먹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어우, 배부르다. 산책 가자! 나모야! 산책 가자! 산책 시작. 벨 메르. 치킨 먹은 김한호 특파원입니다. 추워서 옷 갈아입었습니다. 저희는 이순신공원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순신공원은 좌수영의 전남 좌수영 그 수군 통제사 이순신 장군님의 공원입니다. 이순신공원 Let's go! 우와, 여기는 뭔가 여수 같지가 않아요. 되게 화려하고 멋있죠. 번화가예요, 완전. 그런데 문제가 하나 생겼습니다. 제가 배가 많이 부르고 그런 관계로 이제 돌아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이제 숙소로 다시 돌아가서 오늘 이제 씻고 자봐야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아침에 수영하고 사우나 가기 전에 우선은 커피로 잠을 좀 깨워볼까 해가지고 여기 최상의 커피 경험을 위한 요 네스프레소 커피 머신으로 예, 커피를 한번 내려볼게요. 네 가지 맛이 있는데 저는 어, 아르페지오를 먹으려고 하는데 나모씨는 어떤 거를 드실래요?
저는 나폴리요.
예. 나폴리요? 네, 그렇게 하는 걸로 하고. 와, 정말 예쁜 수영장이네요. 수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런 곳이로구나. 와, 저기 한번 가볼게요. 짜자자자자자자. 어디요? 아, 따뜻해요? 저도 그리로 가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이제 벨메르 다 즐기고 이제 마지막으로 즐기기 그 이그제큐티브 라운지 가서 쿠키랑 그 커피 좀 먹고 체크아웃을 해볼까 합니다. 근데 저희가 시간이 이제 한 십 분 남아가지고 <laughs> 오 분만 쿠키랑 커피 먹고 가볼게요. 예, 바이바이. 열려라 참깨 승인되었습니다. 쿠키를 담을 테니까 라미씨가 커피를, 예, 그러면 이제 쿠키를, 네네네, 조심 좀 해주시고요.
어, 커피. 아이스 드실 거죠?
예. 이 키 제가 두고 와가지고 일로 오세요. 예. 이제 열한 시까지 오 분 이십오 초 남아가지고 쿠키를 빨리 먹고 커피도 빨리 먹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커피 맛 좀 볼게요. 아, 맛있네요, 이거. 아, 근데 진짜 양이 얼마 안 되네. 드세요.
음.
음.
농도 괜찮게 탔네요.
예, 잘 타셨어요. 예. 이만큼 드실래요?
네. 저희는 내려서 이제 차에 탔는데요. 음, 아점 메뉴를 고민하던 중에 호씨는 순심원이 더 땡긴다고 하시고 저는 땡기는 게 없어서 순심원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못 먹은, 어제 못 먹은 순심원으로 가보겠습니다.
평화주의자인 제가 따라가겠습니다.
음, 저도 평화주의자인데요. 지금 배가 좀 덜 고프겠지만.
저희는 한 시간 전쯤에 순심원에 도착했었는데요. 여기도 맛집이라 그런지 웨이팅이 많아서 저희는 앞으로도 한 구십 분가량 더 기다려야 합니다. 좀 오늘 심하네요, 웨이팅이.
예, 지금 열두 시 반인데,
그래서 원래 이 다음에 여수의 예술랜드가 일정이었는데요. 그 일정은 취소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러고 두 시쯤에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순심원을 포기하고 다른 맛집을 또 찾고 그러는 과정이, 예.
험난해가지고 그냥 기다리려고요.
<laughs> 그래서 근처에 주차를 해놓고
쏙! 네, 쏘카가 이게 좋은 게 그 운행 거리로만 요금을 내기 때문에 그냥 차 안에서 있기엔 또 좋은 것 같아요. 대여료에 다 포함이 된 거라.
일단 기다릴게요.
시원. 네, 비도 오는데 다 비도 피하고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저희는 두 시간 사십 분을 대기해서 드디어 순심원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메뉴를 세 개를 시켰는데 해물 철판 짜장 일 인이랑 짬뽕 하나랑 그러고 탕수육 중짜를 시켰는데 제발 맛있었으면 좋겠고 천천히 꼭꼭 씹어서 다 먹겠습니다. 화이팅! 여기 이미 놀러 선수가 있다. 이거 있어? 어, 먹게. 먹어.
저희는 다 먹고 나왔고요. 좀 양이 많아서 생각보다 많이 남겼어요. 얼마나
하지만은 후회가 없었습니다. 정말 맛있게 먹어가지고 저는 진짜 만족했습니다. 아,
네, 본인만 메뉴 세 개 시킨 거에 대한 후회가 없는 거고요. 케이블카를 탈지 어, 카페를 먼저 갈지를 논의했었는데 지금 현재 비가 오는 관계로 저희는 카페를 먼저 갔다가 그 후에 케이블카를 타러 갈 예정입니다.
아, 발을 타러.
카페에 도착해서 뵐게요.
예. 아니, 서도 되겠다 이거. 뒤에 차가 없어. 이야, 정말 멋져요 앞에가.
저희 도착했는데요. 앞엔 이렇게 바다가 있고요. 여기 비 안 왔으면 밖에 야외 테이블도 좋았을 것 같은데. 저 일단 입장해보겠습니다. 커피 가지고 올라왔는데요. 이 커피가 흑임자 크림 라떼, 이 커피는 salted 크림 커피입니다.
진짜 웃기다.
그냥 저희가 알고 있는 아인슈페너인 것 같고요. 이거는 흑임자 크림이 올라간 에스프레소와 우유가 섞인 라떼인 것 같습니다.
와, 진짜
이 커피는 크림을 먼저 스푼으로 다 떠먹고 밑에 커피를 먹으라고 말씀하셨고요.
그렇구나.
요거는 크림과 커피를 한꺼번에 같이 먹는 것입니다. 앞에 ocean view. 날이 흐려서 살짝 아쉽기는 해요.
진짜 웃겨.
저희 카페에 있다 나왔고요. 이제 여수 해상 케이블카를 타러 가볼까 합니다.
와, 저희 되게 특이한 곳에 가고 있어요. 저희는 오동도 공영주차장에다가 주차를 하고 어제 봤던 소노캄 저거 암튼 네, 그렇고 여기 주차 타워에서 여기 십일 층으로 이제 케이블카를 타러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라가고 있고 어제 저기 봤던 소노캄이 있고요. 여기 나무티비 예쁜 남시가, 와 진짜 예쁘다 그렇게 있고요. 네, 저기 중에 하나 저희 어제 탔던 유람선이 있겠죠, 뭐 어디?
맑았으면 더 예뻤을
아, 맑았으면 참 예뻤을 텐데. 바다와 하늘 그리고 당신과 함께하는 노을빛 여행.
아,
여수 해상 케이블카에서 안내드립니다. 고객님들의 쾌적한 탑승을 위해 음료.
야, 재밌겠다. 우와, 덥다.
손님은 양쪽 좌석의 균형을 맞추어 앉아주십시오. 문은 자동으로 닫히며 여기부터는 내리실 수 없습니다.
우와, 그렇구나.
케이블카에서 블루투스를 연결하여 음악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우와, 그렇구나.
오, 음악을 즐길 수 있대.
블루투스 모델명은 측면 하단에 안내되어 있습니다.
너가 틀어줘.
즐거운 여행 되십시오.
아니, 사람도 없는데 크리스탈 태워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사과해요, 나한테.
사과해요, 한테. 예? 어야야야야.
여보, 여보, 침팬지 같아 하지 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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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이거 크리스탈 샀으면 아까웠을 뻔했다.
아, 그러니까 비 와가지고 저희가 사실 크리스탈이랑 일반이랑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사실은. 남현씨도 어, 이야, 저, 야, 근데 이게 비가 오니까 초점이 빗방울에 맞아가지고 완전히 여기 딱 돼가지고 발수 코팅을, 발수 코팅을 했나 보다, 이거.
아, 그러겠네. 저, 저, 저 조용하다, 되게.
물방울이 쪼르르 쪼르르 다 내리네. 노래 안 틀어줘? 여기 블루투스로 여수 이십일에 연결하면 음악을 틀 수 있대요.
했어.
어우, 노래가 근데 굉장히 이 분위기랑 어울리지는 않네요, 제가 봤을 때. 예, 아무튼 예, 이렇게 생겼고요. 예, 한번 고정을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저희 어제 갔던 데예요. 원조 삼합집 낭만도시. 저기, 저기 이 층에서 먹었었는데 우리.
뛰지도 않고 바로 타고 타는 것도 얼마 안 걸려가지고 금방 끝나거든.
이 거리를 함께 걷고 싶다. 이 바다를 함께 걷고 싶어. 여수야, 잘 있어라. 잘 있어라. 또 올게. 예, 저희는 전망대를 향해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여러분께 여기에 또 전망을 보여줘야 되잖아요. 그쵸? 선생님?
야냐.
예, 보여드리러 가겠습니다. 무릎이 좀 아프지만 삼 층으로 올라가서 비스타 포인트를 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전망대에 왔는데요. 아, 여수가 다 보이는 것 같아요. 여기 오니까. 여수 해상 케이블카. 우리 지금 여기 케이블카 타는 중. 자, 여기가 전망대. 이야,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야, 정말 멋있습니다. 계속도 한번 볼게요. 와, 대박이다, 여기. 이야, 이야, 아이고, 이야, 핸드폰 던져버릴 뻔했다. 아무튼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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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멋지다. 이야, 여기서 이렇게 케이블카를 타고 여기 밑에서 내려가지고 이렇게 주르르르르 해가지고 여기 와가지고 여기를 또 찍고 있습니다. 이야, 저기 살면 어떤 기분일까? 여기가 진짜 예쁜 데 같아가지고 밤마다 여기 보면서 하면은 익숙해질까요? 익숙해지긴 하겠죠. 하지만 볼 때마다 아름다움을 느낄까요? 예, 그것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하하. 이야, 정말 대단합니다. 대단해요. 여수, 여수. 어, 저기 있다. 우리가 저기서 출발했어요. 저희가 주차 타워인데 저기 일 층에서 주차를 하고 여기 십일 층까지 딱 타고 내려가지고 케이블카 타고 여기 슉, 슉 하고 왔죠. 와, 진짜 멀다. 아무튼 예?
죄송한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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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랐어요.
아,
다음 넥스트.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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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아까보다 훨씬 맑아졌어.
그러네.
그치? 아까보다 훨씬 좋아졌어요. 제가 사진도 예쁘게 찍고, 예, 그래가지고 날씨가 예뻐지고 있습니다. 뭐 초점이 안 맞는데요. 예, 한번 눌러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우와, 바로 맞아버리죠? 예, 수고하세요.
기운도 있어.
아, 앞으로 가고 그러니까 그런 게 아닐까? 우와, 이렇게 안정적인데? 정말로? 핸드폰만 하고 계신 거.
무한반복. 들려주고 말 걸어 뭐하고 있냐고. 여수 밤바다 여수 오바다. 저희는 아직 밤이 아니죠? 아, 우와, 무서워요.
어, 저희는 이제 다 타가지고, 어, 이제 아까 저 다리 건너서 왔었는데, 저 다리 이렇게 해서 건너가지고 저기 지하, 아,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지고, 네, 차 타고 이제, 네, 대충 여수 여행 끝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잘 있어라 여수 바다야.
저희는 양치를 했는데요. 예쁘지? 네, 저희 이제 모든 일정을 마치고 쏘카 반납을 했고요. 이제 여수 엑스포역에 가가지고 일곱 시 이십육 분 기차를 탈 건데, 이제 일곱 시 거꾸로 보이죠? 일곱 시가 오 분 정도 남았습니다. 예, 무사히 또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